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7월 8일 금요일 서부교회 매일성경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눠드린 유인물 제27호 3쪽에 있는 전도서 7번 문제에서 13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7번 문제입니다. 지혜자가 보았을 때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 2번 부하게 되는 것, 3번 권력을 잡는 것, 4번 죽는 것. 전도서 2장 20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25, 26절입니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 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그래서 전도서 7번 문제의 정답은요, 1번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난다라고 지혜자는 고백하였습니다. 8번 문제입니다. 전도서 3장 1절에 따르면 범사에 뭐뭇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괄호 안에 들어가 알맞은 단어는 다음 중 무엇일까요? 1번 재미, 2번 기한, 3번 흥망, 4번 시간. 3장 1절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그래서 8번 문제 괄호 안에 들어가 알맞은 단어는요, 2번 기한입니다. 9번 문제입니다. 전도자가 허물을 논하게 된 배경으로 사람과 짐승이 일반인 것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고통, 2번 근심, 3번 아픔, 4번 죽음. 3장 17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음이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도다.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그래서 전도서 9번 문제의 정답은요, 4번 죽음이 되겠습니다. 10번 문제입니다. 전도자가 동무 이야기를 한 후 부부 이야기를 하면서 두 사람이 함께하는 것을 무엇에 비유하였습니까? 1번 고래심줄, 2번 새겹줄, 3번 동아줄, 4번 철사줄. 전도서 4장 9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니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전도서 10번 문제 정답은요, 2번 세 겹줄입니다. 전도서 11번 문제, 은을 사랑하고 풍부를 사랑해도 무엇을 얻지 못합니까? 전도서 5장 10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예, 만족을 얻을 수 없다 이군요. 재산이 많아지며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그래서 전도서 11번 문제의 정답은요, 2번 만족함을 얻지 못한다입니다. 전도서 12번 문제, 우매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은 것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말씀을 가르치는 것, 2번 말씀을 쓰는 것, 3번 말씀을 듣는 것, 4번 말씀을 말하는 것. 전도서 5장 1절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쓰여져 있군요. 너는 하나님 앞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래서 전도서 12번 문제 정답은요, 3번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마지막 전도서 13번 문제입니다. 전도자에 따르면 결국 사람의 수고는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전도서 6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서 6장 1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6절입니다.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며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엇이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12절입니다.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그래서 전도서 13번 문제 정답은요, 3번. 결국 사람의 수고는 입을 위한 것이다 라고 전도자는 이야기하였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 전도서 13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토요일은 14번 문제부터 또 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